안녕하세요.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입니다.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고유의 명절 한가위죠. 이런 여러분들의 한가위에 모든 일들이 다 승소하고 승리하고 또 권리를 찾는 우리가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노동사건을 정말 수천 건 해보는데요. 안타까운 일도 너무 많아요. 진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권리를 찾을 그날까지 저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가 쫓아가서 여러분들의 권리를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 촬영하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한 분 한 분 더 많이 제가 유튜브를 잘 찍어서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내용, 징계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징계해고는요, 승소하기 위해서는 정말 잘못한 것이 있더라도 해고는 뭐예요? 사람의 생존권과 관계 있는 거 아니에요? 당장에 잘리면 어떡합니까? 먹고 살기 힘든데 어떡해요? 그래서 징계해고라고 하는 가장 중한 해고, 직원들의 생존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해고 다툼에 있어서는요, 업무상 어떠한 잘못을 했던 간에 이 사건이, 이러한 징계가 해고까지 가는 데는 너무 중한 거 아니야? 너무 과도한 거 아니야? 라는 것들을 입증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물론 징계해고의 정당성을 판단할 때 절차적으로 잘 지켰는지, 사유가 과연 명백하게 있었는지, 그리고 세 번째가 징계 양정, 제가 설명했던 징계해고에 대한 크기인데요. 기본적으로 절차적이라고 하면은 취업규칙이나 단체 협약 같은 데 규정이 있어요. 그러한 규정들을 잘 준수했는지를 판단하는데, 최근의 경향을 보면 취업규칙의 규칙이 다소 미비하더라도 사후 보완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대다수의 사업장에는 사실 절차적인 하자가 있기 힘들어요. 기본적인 조건들은 지킨단 말이죠. 두 번째, 회사에서 갑자기 아무런 이유 없이 징계해고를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즉, 징계해고의 사유에 있어서 내가 잘못한 사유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건은 매우 드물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직장 내에서 벌어진 괴롭힘 사건이다. 그럼 괴롭힘이 전혀 없다라고 주장하는 거는 한계가 매우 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에 우리가 승소를 하기 위해서 주요한 법리를 판단하고 사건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인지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요소는 징계해고 사건에서는 이 사건이 내가 부당 정직, 징계가 아니지 않습니까? 해고잖아요. 그럼 내 사건이 어떻게 해고까지 가? 해고는 너무 심해. 차라리 정직 처분이나 견책이나 감봉은 내가 인정합니다. 그러나 해고는 내가 인정하기 힘들어 라는 논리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승소하기 위해서는요, 기존의 사례, 또 회사 내에서 유사한 징계에 대해서 판단, 결정 사유, 그리고 사건의 배경, 동기, 원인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노동위원회에서 잘 표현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노무사와 함께하지 않고 대리인이 없이 진행할 때 가장 큰 실책은 억울하다고 그냥 내 억울함을 감정에 호소해서 진행하는 거예요. 노동위원회는 준사법기관이라 감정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법적으로, 판례를 기반으로, 법리를 기반으로 과연 이 사건이 정당한지 부당한지를 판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패소한 분들이 아, 노동위원회가 회사 편이야, 직원들 얘기를 안 들어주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제가 그런 사건들 꼼꼼히 검토해보면요, 결코 그런 게 아닙니다. 접근 방식, 법리적인 연구, 그리고 부당해고라고 하면 부당해고 이유서 작성이 미비했던 경우가 많아요. 또는 입증 책임이 각자가 있기 때문에 징계해고 같은 경우에도 내가 과도한 해고 처분까지 갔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입증 책임을 제대로 못했다든지 혹은 신문회의에서 변론을 할 때 주장을 제대로 못했을 경우에 패소하는 것이지, 무작정 노동위원회의 공익위원들이 회사 편을 든다 혹은 반대로 근로자 편을 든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징계해고를 승소하기 위해서는요, 나의 사건이 과도한 처분이었다, 과도한 징계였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입증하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각각의 입증 서류들은 다릅니다. 따라서 만약 여러분들의 징계해고 사례, 징계해고를 다투고 있다, 징계해고 처분을 받았다면 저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에게 한번 자세히 문의해 주시면 관련해서 제가 명쾌하게 필요한 서류들과 준비하는 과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 90% 승소 가능한 부분을 위해서 승소 유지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무료 상담 주시고요, 명쾌하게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블리 이관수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